오늘이 벌써 마지막 날이에요. 너무 아쉬워요.
그러게요. 네.
선생님, 오늘 마지막으로 만들어 볼 악기는 어떤 건가요?
오늘 마지막으로 만들어 볼 악기는 쉐이커예요.
쉐이커?
주로 한 손에 하나씩 잡고 흔들어서 연주하는 악기이며 라틴 아메리카 음악에 주로 사용하곤 하는데요. 룸바, 살사 등에 필요한 필수 악기입니다. 악기 구조는 단순하지만 연주하기 위해 특별한 기술이 요구되기도 하며 연주 방법도 아주 다양합니다. 안에 어떤 재료를 넣느냐에 따라 악기의 소리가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오늘 악기를 만드는 친구들은 다양한 재료를 이용해서 악기를 만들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오.
윤진 친구는 어떤 재료를 넣고 악기를 만들어 볼까 한가요?
저는 밥을 지을 때 넣는 다양한 잡곡들을 이용해서 만들어 보고 싶어요.
좋아요. 잡곡들은 크기가 다양하니까 다양한 소리를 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우리 다 같이 악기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까요?
좋아요.
좋아요. 준비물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색종이, 가위, 색연필, 그리고 예쁘게 꾸며질 반짝이 스티커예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재료인 쉐이커가 필요한데요. 플라스틱 통에 다양한 잡곡을 넣고 만들어 볼 거예요.
자, 형광색 색종이 스티커를 이 통의 크기에 맞게 잘라볼 거예요. 우리 친구들은 하고 싶은 대로 마음대로 꾸며도 돼요. 무조건 저를 따라할 필요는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둘러줄 거예요, 저는. 짠! 이렇게 둘러줄 거예요. 아! 이렇게 둘러준 다음에 예쁜 큐빅 스티커를 이용해서 위에를 예쁘게 꾸며줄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 색종이를 붙였으니까 이제 색연필로 마음껏 그림을 그릴 수가 있어요. 저는 꽃이랑 구름이랑 하트밖에 그릴 줄 몰라요. 짠! 그리고 잃어버리지 않게 이름을 써줄 거예요. 자, 이렇게 꾸며보았어요. 완성! 짠!
짠!
쉐이커!
완성!
<laughs>
<laughs> 우리 한번 소리를 들어보도록 할게요.
좋아요.
원래 악기 소리도 한번 들어볼게요. 소리는 조금 작지만 그래도 진짜 비슷한 소리가 나는 것 같아요.
맞아요.
이번에는 노래에 맞춰서 우리 다 같이 연주해 볼게요. 작은 동물원에 맞춰서 쉐이커를 연주해 보도록 할게요.
네.
윤진 친구 준비됐나요?
당연하죠.
그럼 이번에는 윤진 친구 마음대로 한번 연주를 해보도록 할게요.
네.
하나, 둘, 셋, 넷. 비야, 비야, 병아리, 음메, 음메,
비야, 비야, 병아리, 음메, 음메, 송아지, 따당, 따당, 사냥꾼.
윤진 친구, 그렇게 연주해도 되는 건가요?
너무 신나서 그랬어요.
이해해요. 자, 우리가 합주를 하기로 했으니까 약속에 맞춰서 연주를 해보도록 할게요. 쉐이커는 한 방마다 한 번씩 흔들어 주는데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고 네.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네, 세 번째 박에 악센트를 주도록 할게요.
네.
다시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자, 노래에 맞춰서 한 번 더 연주해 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비야, 비야, 병아리, 음메, 음메, 송아지, 따당, 따당,
사냥꾼 뒤뚱뒤뚱 물오리, 부부 개구리, 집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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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재, 푸르르르르르르 물불, 따당 따당 땅 소라.
와.
와, 잘 연주했어요. 자, 오늘 네 가지의 악기를 만들어 봤는데요. 오늘 선생님과 함께 연주한 후에 집에서 가족 또는 친구들과 함께 연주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번엔 앞에서 했던 악기별 리듬 연습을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다시 한번 복습해 볼게요. 먼저 북은 첫 번째와 세 번째 박에 치기로 했죠? 자, 하나, 둘, 셋, 넷. 삐약, 삐약, 병아리, 음메, 음메, 송아지.
와.
와, 잘했어요. 여기 앞에 있는 친구가 아주 연주를 잘해주네요. 자, 두 번째는 캐스터네츠예요. 두 번째와 네 번째 박에 연주를 하는데요. 하나, 둘, 셋, 넷. 삐약, 삐약, 병아리, 음메, 음메, 송아지.
와.
캐스터네츠 연주하는 친구도 정말 잘했어요. 이번에는 북과 캐스터네츠를 같이 한번 연주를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삐약, 삐약,
병아리, 음메, 음메, 송아지, 따당, 따당, 사냥꾼, 뒤뚱뒤뚱, 물오리. 와!
네. 처음엔 헷갈렸지만 연습을 하다 보니까 우리 친구가 아주 잘했어요. 자, 이번에는 귀로는 down, up, down, up, down, up 이렇게 연주하기로 했죠? 하나, 둘, 셋, 넷. 삐약, 삐약, 병아리, 음메, 음메, 송아지, 따당, 따당, 사냥꾼, 뒤뚱뒤뚱, 물오리.
와!
귀로 하는 친구도 정말 연주를 잘해줬어요. 이번에는 마지막으로 윤진 친구 연주 잘할 수 있나요?
당연하죠.
리듬 기억하고 있나요?
잘하죠?
맞아요. 이렇게 세 번째 박에 악센트를 넣어서 연주를 할 거예요. 자, 친구들 다 준비됐나요?
준비됐어요.
소리가 작은데 준비됐나요?
준비됐어요.
자, 우리 이번엔 다 같이 연주해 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삐약 삐약 병아리, 음메 음메 송아지, 따당 따당 사냥꾼 뒤뚱뒤뚱 물오리, 푸푸 개구리 집게 가재,
집게 집게 푸르르르르르 물물 따당 따당 땅 소라. 와! 잘했어요. 오늘 악기에 대해 알아보고 만들어보는 시간 재밌었나요?
네, 코로나 때문에 집에만 있어서 너무너무 심심했는데 정말 재밌는 시간이었어요.
우리 친구들도 이 영상을 통해 재밌는 시간을 보냈으면 좋겠어요. 자, 그럼 우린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